안녕하십니까. 번덕뜰지기 한성환입니다. 이곳은 전라남도 구례군 지리산이 있는 번덕뜰입니다. 지금 노란 산수유와 그리고 하얀 매실꽃이 어우러져 있는 3월 12일 아침, 지금 동이 점점 대지를 가르며 이곳 번덕들로 올라오고 있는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네, 저희 어릴 적에 저 노란 산수유, 가을이 되면 빨갛게 열매가 되어서 익는데요. 그것을 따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저희들 가르치기 위해서 산수유를 까고 이렇게 팔아서 저희를 학교를 보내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희 동네 뒤에 보면 그 유명한 산동 산수유 축제가 있습니다. 네, 아주 옛날에는 오지였는데요. 지금은 산수유로 굉장히 유명해졌죠. 저희는 이곳에서 그렇게 어릴 적 산수유, 아주 시린 산수유를 까면서 이렇게 보낸 기억이 납니다. 네, 저희 지금 카페 테라스, 야외 테라스입니다. 소나무 숲과 쉴만한 물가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희 번덕뜰 카페입니다. 네, 지금 리뉴얼을 앞두고 있고요. 이곳에서 힐링 농장을 이렇게 운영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주차장입니다. 주차 공간이고요. 텃밭이기도 합니다. 지금 매화꽃이 아주 흐드러지게 폈죠. 그리고 텃밭에는 지금 겨우내 추위를 견디고 오늘 아침 또 서리가 내렸는데요. 이 서리를 견딘 봄동이 지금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네요. 그리고 이곳을 따라서 올라가면 구례 생태숲, 네, 지리산 정원이라고 푯말이 있는데요.
이곳에 또 생태숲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저 산 뒤에 그리고 저 산 꼭대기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중앙 부분이 그 산 너머 생태숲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짚라인이 지금 짚라인이 보입니다. 짚라인을 타고 이렇게 저 산 뒤로 해서요. 네, 이곳까지 약 1.2km를 도하를 하게 됩니다. 6월달 네, 지금 화면에 지금 우측 상단부터 좌측 하단에까지 짚라인으로 점핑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는 지금 번덕뜰 농원의 전반적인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기 지금 화면의 중앙에는 구례 톨게이트입니다. 지금 저쪽인데요. 저기가 지금 구례 톨게이트고요. 저기를 통해서 이렇게 네, 광의면 소재지인데요. 광의면 소재지를 통해서 이곳 번덕들로 올라오게 됩니다. 지금 해가 이제 여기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예, 햇빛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쪽 동쪽 산이 살짝 네, 가리고 있는데요. 해가 떴습니다. 감미봉이라는 산인데요. 노고단 지리산 그 끝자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이 남쪽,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기 앞산, 저 산에서 이렇게 팔로 이렇게 감싸듯이 이 구례가 분지 지형인데요. 분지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금 산수유꽃이 햇볕을 받아가지고 네, 황금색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아주 그림 같죠? 네, 너무나 멋진 아침 풍경입니다.
힐링 번덕뜰 농원 기대해 주십시오. 많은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마음껏 힐링하시고요. 네, 저희 저 밑에 솔송버섯 재배사고요. 그리고 곤충을 또 기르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저희 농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멋지죠? 네, 이곳에서 여러분 또 삶의 무게도 좀 벗어 버리시고요. 또 좋은 인연을 또 만드는 그런 힐링의 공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번덕뜰에서 한성환이었습니다.